네, 현재 1승을 달리고 있는 세르비아 그리고 최강 브라질을 상대로 무승부를 이끌어낸 스위스가 칼리닌그라드 스타디움에서 아주 중요한 두 번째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이곳 칼리닌그라드 스타디움 그렇게 뭐 큰 규모의 경기장은 아닙니다만은 경기장이 상당히 예쁘네요.
네, 경기장 경관도 아름답고 주변에 녹지도 많아가지고.
네.
<laughs> 네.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3만 5천 명, 그러니까 역대 월드컵 최소 구장이라 그러죠. 대부분은 이제 4만 명이 좀 넘는 구장들인데 말이죠.
굉장히 뭐 선수들이 뛰기에는 굉장히 아담하고 또 팬들이 꽉 차면 함성 소리에 오히려 좀 더 흥분되는 그런 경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다음 경기는 스페인과 모로코의 경기 그리고 잉글랜드와 벨기에의 경기가 이곳에서 치러질 거고요.
네.
이 도시가 이제 발트해 쪽의 중요한 부동항.
이 스페인 선수들에겐 잘 해줄 수 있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현영민 위원이 29개의 슈팅 가운데 득점이 없었다 이야기를 했는데 한 골이 참 힘겹습니다.
정말 좀 점유율 플러스 또 슈팅까지 굉장히 또 유효 슈팅도 좀 많이 시도를 했는데 득점이 결국 안 나온 게 지금 모로코도 예선 탈락한 원인이 된 거로 보입니다.
네. 네. 1차전에 13개 그리고 2차전에 16개의 슈팅 가운데 그 골망을 한번 흔들어 보고 싶었는데 그게 어려웠어요. 자, 어떻게 보면 이제 조별 예선 마지막 경기인데요. 2승을 지금 갖고 있는 모로코의 역대 월드컵 성적 마지막 경기에서 2승이 있습니다.
네.
1986년, 98년. 이 86년에는 16강 진출도 했던 이 좋은 기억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첫 번째 진출에서 바로 16강에 진출을 했었죠.
그렇습니다.
토너먼트에.
네, 이미 이제 16강 진출은 탈락으로 결정이 됐습니다만은 과연 오늘 모로코가 어떤 유종의 미를 거두면서 마무리를 지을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모로코가 최근에 1998년도 이후에 20년 만에 지금 월드컵 본선 무대에 왔는데 이렇게 돌아오고 싶진 않을 거예요.
그렇죠. 아무래도 많은 그러니까 모로코 팬들, 국민들도 사실 경기력에 비해서 득점이 안 나온 것에 대해서 되게 많이 아쉬워했을 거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가 물론 어려운 상대지만 기대를 하고 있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스페인의 최근 월드컵 성적입니다.
Please welcome the national teams of Spain and Morocco.
2010년도 남아공 월드컵에서 우승을 차지한 이후 브라질에서는 첫 번째 경기에서 정말 참패를 당하면서 아쉽게도 조별 예선에서 탈락을 하고 말았는데요.
Приветствуем сборные команды Испании и Марокко.
이번에는 좀 다른 모습입니다.
일단 그때 네덜란드에게 대패를 당하면서 상당히 좀 어려운 출발을 했는데 그게 이제 결국 계속 이어졌죠.
네. 그렇죠.
극복하지 못했는데 뭐 호날두 선수에게 당하긴 했어도 예, 그래도 어쨌건 간에 그 어려운 상대인 사실 그 분위기에선 굉장히 어려운 상대였을 법한 이란을 잡아냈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이란이 이제 워낙 그 페르시아산 침대가 유명한데, 그 디에고 코스타가 어쨌든 이렇게 맞고 맞고 이렇게 툭 들어갔는데 그 이후에 정말 벌떡 다들 일어나더라고요.
네.
사실 이란과 만나면 먼저 득점을 해야 침대 축구를 또 못 발휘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그래도 스페인이 영리하게 1대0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이제 양팀 두 팀의 선수들이 이곳 칼리닌그라드 스타디움에 입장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월드컵이 끝나더라도 이 오프닝 세레머니는 오랫동안 좀 기억에 남을 것 같은데요. 스페인의 국기 그리고 모로코의 국기가 이곳 경기장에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오케이. 저 일단 힘싸움 할게요, 해변이.
앞에 양군 갈게.
네.
양군, 앞에 양군.
오케이.
예.
파스턴.
양군, 나고, 거기 나왔고.
꼬부기, 꼬부기, 꼬부기.
양꾼, 예, 여기서 물어버릴게요. 양꾼 죽이지.
앞에 두 개가, 오케이, 양군 잡아, 양군 잡아봐.
나 벌이에요.
오케이, 나 절. 우리 기수 절 걸렸어.
네, 양꾼 물었어요.
나 저기 뭐야, 보책 좀 줘봐. 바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카볼 두 개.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신기 빠질 거예요.
오케이.
스턴.
적었어요.
나왔고, 앞에 불선 들어온
보축 줄게, 보축 줄게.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힘싸움하러 갈게요.
약군이 빠질 준비해줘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지금?
약군이 빠질 준비해줘요.
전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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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사.
빠져요. 빠지고 있어.
오케이. 보축 주고, 보축 주고.
전사고, 전사고. 전사 카볼 두 개.
전사 비스 물게요.
실명이었어. 잡았어, 잡았어.
전사 비스.
나왔고, 앞에 이거, 죽기
잡았어.
죽기, 죽기, 죽기.
가는 중. 오케이.
오케이. 두 개 카볼 두 개.
죽기 연한. 죽기 반극가? 아이,
해축 달아갖고.
중앙으로 나갈게요, 약군이.
네, 신기 빠질 준비.
물가,
안 되겠다, 죽기. 네,
법사 가요.
앞에 이거
포션 갈게요.
해빈님 조심.
<clears throat>
신기 갈 수 있는 사람. 신기, 신기, 신기.
실명 좀.
신기, 신기, 신기.
전사.
네, 실명이에요. 우리 기수 실명이야. 나가는 중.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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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이고, 꽃 갈게, 꽃 갈게.
양꾼이 컵을 맞지 말고 바로 가요.
물배 누구 안 들어간 거 없죠? 물배 들어간 거 없죠? 상대.
꽃 가는 중.
오케이. 그럼 꽃청 카볼 두 개.
나 급장 빠진 거야, 이거.
오케이. 가막시아 줄게요.
저주까지.
저주.
포션 물게요. 포션 물게. 예.
오케이, 저주까지 들어간 거야.
고치 주고, 고치 주고.
필잘. 필잘 한번 했고.
자축 줄게.
포션 반극가.
나왔고, 아, 스노사 가는 중.
스턴.
쓰라도 운모.
이게 운모 스턴.
오케이. 운모 가는 중.
사막 4초, 사막 4초.
법사, 법사 먹고.
오케이, 오케이.
운모 카볼 하나.
거리 걸려봐.
자축 맞출게. 자축 줄게. 오케이.
썼어요.
잡았고, 다음 죽기,
잡았다.
도적
잡으러 갔다.
도적 갔다, 도적.
나왔고.
잡으러 갔다.
얘 기술 없어, 기술 없어.
상대 기둥 물고 갈게요, 저는. 상대 기둥 물러 가.
네.
신기 잘랐어.
우리 도적 잡아줄게. 쭉 뺄게요.
사장님 붙었더라, 사장님. 얘네 기술 무반이다.
예.
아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못
오케이.
방가 있다.
남가, 남가, 남가,
우리 쪽에 방가.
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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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
남가 쪽이야, 남가 쪽.
신기.
절 걸렸어. 절 걸렸어.
공 가봐, 공 가봐. 신기 잡아줄게.
사장님 저거 정배해봐.
오케이.
기수 못 붙게.
물 거예요. 기둥 물어,
올라가.
기수 안 붙었어, 기수 안
여기서.
자축.
붙었어. 물어, 바로 물어.
물었어요, 여기.
반극가? 연마.
나 비집중.
오케이. 자축 줄게요. 오케이.
둘 다.
바로 가자, 바로 가자.
그리고
따스, 따스, 따스.
도축 잘라줄게. 심화까지.
신경전 올라갑니다. 반대쪽으로 올라갔습니다. 들어갔어요. 결국 우루과이가 만들어냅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히메네스가 만들어냈습니다. 호세 히메네스가 이 답답한 경기를 마무리 짓습니다.
야, 이 거의 골든골 느낌인데요. 후반전 44분이 지날 무렵에 골이 나옵니다.
저도 막았어요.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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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헤드 가봐, 헤드 가봐.
헤드 반극가?
땅콩 왔으니까 제가 콜 할게요.
예.
도적 뒤에 따라온다.
헤드 잡고, 꽃전, 다음 꽃전. 헤드, 다음 헤드.
이거 잘라줄게.
진짜 헤드.
먼저 가요.
이거 신기 갈 수 있는 사람, 신기 땡길게.
오케이.
신기 스턴.
예, 신기 카불 두 개.
이거 풀고.
잡아 죽었어요, 네, 저.
김싸움 갈게요, 신기.
벌 25초.
도적 계속 따라오고.
신기 가는 중.
오케이.
땅콩이 이거 빠질 준비 해야 돼, 이거.
신기 가는 중.
양꾼이 빠져요.
상대 기수 들어가고 있어요.
양꾼이 빠져.
울베. 양꾼님 빠져요.
양꾼이 빠져.
울베 쪽으로 오세요.
이거 전신 양꾼님 신기랑 같이 와요.
신기 가는 중, 신기 가는 중.
일로.
부활 10초.
탈 거 타고.
예. 전투 풀고 있어요.
전투 풀고. 오케이.
상대 기수 절해놓게요.
같이 가, 같이 가.
여기 울베 있어, 상대 기수.
오케이, 신기 세게 가는 중, 세게 가는 중. 저주까지.
걔 어디에요?
상대 기수 여기. 네. 상대 기수 또 절해놨어.
살수 있어요?
빨리 오셔야 돼, 이제 없어.
이거 애들 너무 많이 몰렸어.
나 90이야. 암사까지 붙었어.
오케이.
앞에 너무 많은데?
방벽 준 거야, 이거.
방벽 줄게.
해동포.
희축 있어야죠. 자축 줄게, 자축 줄게.
상대 기수 나가고 있어요, 여기.
변이, 변이.
물어요.
오케이.
1대, 1대.
근데 여기 다 있다.
뒤에 잘라줘, 뒤에 잘라줘.
나 실명, 나 실명이야.
실명.
나이스.
오케이,
상대 기사 방극가?
성광 주고.
이거 바로 가보자. 기수로 바로 가볼게요, 그냥.
방극가요.
오케이.
자축 한 번 더, 자축 한 번 더. 자축 이강 풀었고.
신기 실명 줄 거야, 신기 실명.
양꾼이 저 뒤에 좀 잘라줘.
예.
기수 묻어놨어요. 넘어가면 땡길 거야. 넘어가면 땡길 거야. 연막 해도 될 것 같아. 연막 해도 될
세커블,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연막 없어, 연막 잡았어요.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도저, 죽게, 죽게. 다음에
신기 풀고가.
이거 법사 뒤에 따라온다.
가오 나오고.
심막 줄게, 심막 줄게.
놓쳐놨어요. 법사 놓쳐놨어요.
심막 먼저 주고, 심막 주고.
네, 감사.
잡았고.
다음에 이거 헤드 가는 중, 헤드 가는 중.
양꾼이 버스 계속 잘라.
오케이.
버스 계속 잘라.
네, 법사 더시요.
꽃전 갈게, 꽃전. 꽃전 짤.
아, 나 죽겠다.
소실, 소실, 소실.
들어가는 거 받고. 아무도 없어.
계속 가보자. 계속 가보자. 갈 수 있어.
쪽에서 코너킥. 오디! 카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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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주가 풀렸습니다. 저주가 풀렸습니다. 카바니! 에딘손 카바니가 드디어 골을 넣었습니다.
아, 뭘 이렇게 맞아가 많이 나오냐.
저희예요. 양꾼님.
저 실비 갈게요.
근데 양꾼님 상대 기수 들어가요, 저랑.
거기.
깃 가지고 나올게요.
아, 예.
손 죽어요.
아니야, 아니야. 내가 들어가. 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부활 20초.
이거 나 계속 물리잖아.
신님 가죠, 저쪽으로.
오케이.
해변이, 해변이 쪽으로.
변이. 오케이, 오케이. 가고 있어.
울베 상대 기술 절해놨어요. 울베 상대.
네.
신기 갇혔다, 신기 갇혀.
자축, 저.
아, 이거 자축. 일단 힐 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부활했고.
양꾼 잡자. 양꾼이 잡자. 버프 잡으면 될 것 같아.
네. 지금, 얼방.
오케이.
울베 있어요, 상대 기수 아직.
파킬.
오케이. 올라가세요. 저 앞에 가서 막을게요.
예.
도전이 좀 기다려요. 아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네, 반쪽으로 나가주세요, 반쪽으로.
네, 다 붙었거든요. 그냥 빠질 수 있으면 빠져봐요, 도정님, 그냥.
상대편 이속 지울게요.
상대 기수 나가고 있어요.
어디에 무반이에요?
반쪽으로. 물가 쪽, 물가 쪽.
오케이, 반. 반, 반.
중앙 쪽으로 나가는데.
흑마 거의 다 왔어요. 도착 거의 다 했고. 이게 시야 됐고.
법사 지금 부활했고.
저.
자, 양꾼
근처에 보죠.
이번에 페미님 절.
실명이에요.
실명. 양꾼님 기다려요.
아, 못 들어간다.
기다렸다가.
네. 네, 대기.
네, 꽃찬 죽이고 갈게요.
오케이.
암사 온다?
그렇죠.
나 암사 올라가는다.
이번엔 반절.
양꼬 자르고 있어요. 양꼬 자르는 중.
올라가세요. 아, 도전님 빨리 빠져.
물러갈게요, 상대 기수.
이번엔 양꾼 주고.
절. 도저.
피슬이야, 나 피슬이야. 얘 30이야, 지금. 얘네 30.
오케이.
변이 급장 나왔고.
저도 땡겨드릴게. 저도 땡겨드릴게.
맞자 피했어.
물어요, 상대 기수 물을 거야.
맞자 피했어.
물었어요.
주부 드렸어요.
잠깐 도정 한번 볼게.
맞자 피했고.
도정 한번 볼게.
가막시간 벌려들고.
도졌어.
법사 더.
자축 줬고.
나 급가, 짧은 가, 짧은 가.
도졌어.
힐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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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러. 힐러 좀 매주, 힐러 매주, 힐러 매주, 힐러 매주 좀.
다시 물어요.
변이.
연마, 연마. 죽여, 죽여. 죽이면 최저 나왔다.
자축 줘야 돼. 전환이 자축 줘야 돼.
잡아, 잡아. 잡았고.
오케이, 자축 줬고. 일단 뒤에 오는 것만 자르죠.
힐러, 힐러 없고.
없어 땡기고.
오케이. 허춘 카볼 두 개.